그렇죠.
오프된 몸으로 하면 평생해야 돼요.
자, 이렇게 한번 켰다가 다시 한번 끄고.
어, 일단 잘 먹어야 됩니다. 잘 먹어야 되고 너무 다이어트 한다고 안 먹으면 몸이 많이 상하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좀 잘 드시고 운동을 좀 꾸준히 하신다면 네, 체력이 아마 좋아질 겁니다.
You call it what you want. Yeah, you call it what you want. A lot of good things that are coming. So let's call it what we want. Yeah, we call it what we want.
남자는 하체죠. 일단 하체가 좋아야 전신이 골고루 발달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하체, 그 다음에 상체 중에 가슴, 가슴, 하체.
Kissing for the
하체 운동을 강하게 한 삼십 분이면 웬만한 러닝머신에서 두 시간 정도 뛴 효과가 납니다. 근육을 그냥 쫙쫙 진짜 육포처럼 쪼는 거죠. 어떻게? 앉았다 일어났다 스쿼트. 여러분 스쿼트 삼십 분만 타바타로 이십 초 하고 십 초 쉬고 이십 초 하고 십 초 쉬고. 사실 이거 아무나 못하거든요. 근데 이거 해내면 정말 여러분 신세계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전 경험했거든요. 살이 그냥 쫙쫙 빠집니다. 저와 함께 건강한 다이어트를 경험해 보시죠.
call it what we want.
먹어볼까 하는 마음의 의심보다 먹어보자 하는 마음의 확신을 조금 더 빨리 성공해요. 이게 무슨 말이야? 여러분 그냥 드셔. 이게 딱 제일 좋은 거예요. 잡숴. 몸 펑퍼짐하니? 뒤 좀 잡을까? 그렇지. 그럼 이제 나가. 어차피 갈 거면 지영, 우리 B급 이미지로 가자. 어차피 갈 거면 막 이런 거 있잖아. 네, 괜찮지? 막 이런 거.
And even when we make mistakes, we only get better. We only get better. Mm-hmm. Even when we're slipping up, we
요즘 이런 게 먹히는데.
we only get better. We only get better.